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잠언 이십오 장 이 절. 때로 성경에서 하나님과 왕을 비교해서 언급한다. 그러나 여기서 왕은 하나님과 대조적인 입장에서 언급되고 있다. 하나님의 최고의 영광은 그의 신비, 그의 본성과 속성과 행위에 측량할 수 없는 특성에 있다. 우리가 이러한 문제를 더 많이 알면 알수록 우리가 얼마나 미련하며 무지한가를 더 많이 알게 된다. 유한한 인간은 무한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계시하시기로 선택한 것만 알고 이해할 수 있다. 지혜자는 이를 숨기는 것이 하나님의 영화라고 말하고 있다. 여기서 이를 숨긴다는 말은 하나님의 존재나 섭리가 인간의 이해를 넘어선다는 것을 의미한다. 하나님의 지혜와 섭리는 너무 높고 깊어서 유한한 인간의 지혜로서는 도저히 파악할 수 없는 것들이 무척 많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계시해 주시기도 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숨기시고 비밀과 수수께끼로 남아있게 하신다. 욥기에서는 욥이 고난당할 때 창조 질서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하지만 결국은 욥은 자신의 지혜가 얼마나 유한한 것인지 깨닫고 함부로 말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였다. 그러나 왕은 나라와 백성들의 일을 부지런히 살피고 그들 편에 서서 바른 통치를 해야 한다. 여기서 살핀다고 번역된 말은 비밀을 밝히는 것, 즉 연구해서 찾아내는 것을 의미한다. 왕은 나라와 백성들에 대해서 자세히 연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나라를 통치해야 한다. 이런 점에서 하나님의 뜻을 잘 살피고 깨어 기도하고 올바른 통치를 위해서 하나님께 지혜와 용기를 구해야 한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유한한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도 측량할 수도 없는 크신 분이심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런 무한한 하나님을 우리의 좁은 머리로 가슴으로 이해하려고 하고 이해가 안 되면 의심하고 오해하고 너무 작게 생각했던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부지런히 연구하고 배워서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면 우리가 얼마나 우둔하고 미련한지 알게 되니 더욱더 무한한 그러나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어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끝없는 사랑을 가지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